자, 시내권에 주택 짓고 싶고 인프라를 그대로 누리고 싶고 하신 분들 계시죠? 자, 여기는 강원도 원주시 원주역도 불과 여기서 5분 10분, 무실동이라는 시내권도 10분 정도면 충분히 도착을 합니다. 그 정도로 입지 조건과 교통 편의시설, 대형 마트까지도 근거리에 있는, 병원도 가까워요. 근거리에 있는 전원주택지입니다. 강원도 원주시 흥업면에 위치한 매물. 자, 여기가 이렇게 주택단지로, 소형 주택단지로 조성을 해놨습니다. 주변은 산이 감싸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 보시면 도로까지 해서 이 필지의 면적은 264평입니다. 부지 면적 264평, 매매가 1억 5천만 원대, 평당가로 따지면은 한 57만원 정도가 나와요. 도로까지 기반시설 잘 돼 있는 토지를 매매를 합니다. 자, 현장의 모습이에요. 여기 왼쪽이 포장됐고 여기 주택이 시공이 이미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우리 부지의 모습이에요. 전체적으로 소형 전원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 자, 보시면은 여기 앞에 입구 쪽에 벌써 이렇게 주택이 반대 방향 쪽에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이쁜 주택들이 들어와 있고, 앞에는 아스팔트 포장 잘 돼 있습니다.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고 있는 모습. 자, 이렇게 도로까지 포장하고 여기 이렇게 배수로 정비까지 해놨습니다. 토목공사까지 했는데 50만원대면 정말 저렴한 거죠. 시내권이다 보니까 주택 짓기 너무나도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 전원 단지 내에 위치를 하고 있고 일부 토목공사가 진행되어 있는 기반시설까지 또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셔서 저희가 주택을 직영적으로도 시공을 하고, 그리고 뭐 건축 같은 것도 상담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오셔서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땅 보고 마음에 드시면 내가 신축으로 지었을 때 어느 정도 비용이 들어갈지 그런 부분들도 편하게 견적 잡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자, 강원도 원주시 흥업면 시내권 근거리의 교통 인프라와 병원, 다양한 편의시설 근거리에 위치한 남원주 IC도 또 근거리입니다. 수도권 가기도 편해요. 자, 이런 매물 평당가 50만원대 진행합니다. 자, 전국 급매물 소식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